마이티프로에서 예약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예약을 하는 경우는 두 가지가 있을 것 같아요. 어, 아는 사람을 예약을 입력하는 경우하고 이제 모르는 사람을 입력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아는 사람을 입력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예약을 잡고자 한다면 이렇게 원하는 시간과 위치에 마우스를 가져다 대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예약 등록이라는 메뉴가 나오고요. 이걸 가지고 선택을 하시면 예약 등록 메뉴가 나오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래서 원하는 사람을 입력을 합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입력을 하신 다음에 예, 엔터를 꼭 쳐야 됩니다. 엔터를 치시면 이제 보시는 것처럼 동명이인 리스트가, 리스트가 아, 팝업으로 뜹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기가 진짜 원하는 사람이 누군지 확인하시고 선택을 하시면 이렇게 예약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접수자가 누굴지, 상담자가 누굴지, 이렇게 예약인지 수술 예약인지, 그리고 어떤 내용으로 예약을 잡을 건지 시간 선택하시고 여기에다가 예, 이제 스태프들끼리 공유, 예, 공유할 사항을 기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예, 예, 보형물의 예, 종류라든지, 그리고 준비할 의약품이라든지 이런 내용을 이제 입력을 하고 예, 등록을 하시면 이렇게 예, 등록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등록된 예약 같은 경우에 이렇게 마우스로 잡아서 이렇게 드래그로 예, 예약을 이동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 이렇게 다시 또 드래그로 이동시킬 수도 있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잘라내기에서 이렇게 붙여넣기도 예, 가능하고요. 예, 잘라내기, 붙여넣기, 어, 잘라내기 붙여넣기로 예약 변경 내지 이동이 가능합니다. 예약이 등록이 됐고요. 두 번째로 이제 예약을 하는데 모르는 사람이 예약을 해올 수가 있습니다. 춘향이라는 어, 고객이 전화가 왔습니다. 근데 어, 춘향이라는 사람이 없네요. 그런 경우에는 조건에 충족하는 환자가 존재하였습니다. 이렇게 환, 창이 뜹니다. 그러면 여기서 환자 등록 버튼 눌러서 바로 춘향이라는 환자를 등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를테면 이제 전화상으로 왔는데 뭐 이렇게 주민번호나 뭐 생년월일 혹시 물어볼 수 있겠지만 이제 그리고 사실은 물어보기는 어렵고요. 어, 씨아이디 보면 이제 전화번호, 휴대폰 전화번호가 뜰 겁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보고 공일공 이를테면 공공공 공공공공 이렇게 입력을 한 다음에 또 여기다가 어, 전화로 상담 예, 문의 주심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정보할 공유할 내용을 적으신 다음에 예, 이렇게만 해도 환자 등록을 하고 이렇게 하고 예, 예약 등록을, 그러니까 예약을 등록하면서 환자 등록까지 같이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환자 정보를 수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환자 정보를 수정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정보 수정하려고 하는 환자의 예약 위에다가 마우스를 가져다 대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고객 정보 수정이라 그래 가지고요. 예약 등록 화면에서 봤던 고객 정보 수정 메뉴가 나옵니다. 그래서 뭐 사진 파일이라든지 이렇게 사진 파일을 선택하거나 주민번호를 넣거나 이를테면 이렇게 넣거나, 그리고 연락처나 이메일 주소, 그리고 이제 소개자, 소개자 같은 경우는 꼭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마이티프로 같은 경우는 소개자가 고객으로 등록이 되어 있어야만 소개자 등록이 가능합니다. 이를테면 송혜교 씨가 소개해서 왔다라고 하고 엔터를 치면, 아, 송혜교가 한 명이기 때문에 바로 입력이 됐고요. 예, 송철수라는 사람이 소개를 해서 왔다라고 하면 동명이인 리스트가 뜰 거고요.
있는 경우에
그 중에 어떤 사람인지 선택을 하면 그 사람하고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연결이 돼서 예, 수정 이렇게 누르시면 예, 환자 정보를 음, 고객 정보를 수정할 수가 있고요. 또 또 한 가지 방법은 이렇게 누르면 예, 해당 차트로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름을 누르면 환자 정보란으로 예, 이동을 하고요. 예, 환자 정보 수정을 누르시면 여기에서도 수정이 가능합니다. 이를테면 이제 여기서는 뭐 직업이라든지 내용 경로라든지 소개자는 나왔고, 그리고 이제 저희 마이티프로는 환자 구분 일, 이, 삼 이걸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병원에서 각각의 형편에 맞게 고쳐 쓰실 수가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 예, 여기에서 이렇게 예, 바꿔서 예, 바꿔 주시면 예, 환자 정보 수정이 예, 가능하겠습니다. 고객 정보를 수정하는 방법이 예, 두 가지가 있다, 이렇게 예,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이제 이런 경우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예약을 하지 않고 예, 바로 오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저희 마이티프로는 예약 화면을 통해서 스태프들이 모든 정보를 공유할 수 있도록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예약을 하지 않고 온 경우에도 예약 화면에 접수로 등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예약 등록하시고요. 이게 예약이 아니라 바로 온 거기 때문에 해당 시간에 이렇게 접수로 하시고 이렇게 하시고 예, 등록을 하면 예, 예약이 등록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약을 하셨는데 뭐 중요한 사항이다, 예, 그런 경우에 뭐 이렇게 색깔을 해서 어, 이렇게 해가지고 색깔을 어, 별도로 예, 지정을 해 주실 수도 있겠습니다. 어, 또 다른 예약 등록 방법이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오늘 예, 왔던 사람이 내일 또 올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경우에는 이렇게 예, 복사를 한 다음에 예, 붙여넣기 하시면 예약 접수가 예, 블로킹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를테면 어떤 원장님께서 세미나를 가셨는데 어, 깜빡하거나 아니면 뭐 그걸 세미나 가신 내용을 잘 모르는 선생님이 예약을 잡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 이렇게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예약 예, 등록 버튼 누르신 다음에 예, 원하는 시간 선택하지를 선택하시고, 이게 예약이 아니라 예, 메모로 이렇게 하신 다음에 필요한 내용, 그래서 원장님 세미나 참석 이렇게 누르시고 예, 등록을 하시면 이렇게 예, 블로킹이 됩니다. 그리고 뭐 색깔을 또 바꿔보고 싶다 그러면은 뭐 이렇게 다른 색깔 예, 선택되면은 마찬가지 예, 이렇게 예, 적용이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활용하실 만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예, 월간 내용을 보시면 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월 단위의 예약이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보시는 것처럼 월 단위 예약을 예, 보실 수가 있고요. 예, 한 달 내지는 예, 두 달, 세 달 이렇게 예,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두 달 것만 보겠다 이렇게 하시면 두 달 것만 보실 수가 있고요. 월간에서도 보시는 것처럼 드래그로 예, 예약 이동이 가능하시고요. 월간에서는 예약 등록하실 거면 날짜 옆에다가 마우스 오른쪽 누르시면 예약 등록이 똑같이 예, 가능합니다. 그리고 해당 날짜를 누르, 날짜 바를 마우스 오른쪽 버튼으로 누르시면 해당 날짜로 이동이 가능하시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마이티프로의 예약 등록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